국립공원에서 잠깐만, 너무 매워. 대충 싼 김밥, 오리고기 하트, 여러분들의 사랑을 가득 담아서. 여러분, 갑자기 비가 내려요. 아, 왜 이렇게 오늘 캠핑은 계속 정신이 없지? 왜 정신이 없냐면 네가 어제 늦게 왔고 오늘 늦게 일어났기 때문이야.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캠핑을 하러 왔습니다. 오, 오늘은 금대야영장이라는 곳으로 왔고요. 치악산 국립공원 내에서 운영하는 캠핑장인데 오늘도 제가 제일 maximalist 같아요. <laughs> 어쨌든 지금 시간이 다섯 시 반이거든요. 제가 앞서 이런 옷차림으로 왔는데 오늘 오전에 가족 행사가 있어서 그거를 갔다가 오느라 다섯 시에 도착을 했어요. 좀 짐 옮기고 하니까 벌써 이렇게 어둑어둑하거든요. 일단 빠르게 피칭 먼저 하고 오겠습니다.
아, 짠! 안녕하세요. 아, 아까도 오프닝 인사를 찍기는 했는데 너무 늦어가지고 정신이 없어서 뭐 제대로 찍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지금은 금대야영장 치악산 국립공원에서 잠깐만 어, 가족 모임 때문에 이렇다 저렇다 해서 조금 늦었어요. 사실 조금이 아니, 지금 피칭 다 하니까 일곱 시거든요? <laughs> 저에게 허락된 시간은 매너타임까지 세 시간밖에 안 남았으니까 얼른 저녁 준비하고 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바쁘다 바빠. 난 왜 이렇게 늦게 온 것인가. 일단 맥주를 하나 까고 마시면서 준비해보도록 할게요. 미쳤어. 그러면 오늘 맥주는 카스라이트고요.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맥주 마셔볼게요. 하, 살 것 같은데. 사실 오늘 좀 new 장비들이 많아서 하, 피칭하는 영상을 조금 제대로 찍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너무 아쉽네요. 오늘 메뉴는 건강식으로 준비를 해왔어요. 오리 비빔밥이고요. 아, 오리 비빔밥이 아니라 오리 김밥이에요. Oh my god.
옆에 쭈꾸미 볶음 같이 하면서 먹어볼게요. 오늘 저녁 메뉴는 오리고기 김밥이고요. 또 디리미니님 레시피로 만들었는데 음, 솔직히 뭐 영상 보셔서 알겠지만 잘 만들지 못했어요. <laughs> 하고 같이 곁들여 마실 술은 우곡생주입니다. 이게 또 탁주계의 어떠한 그런 거라고 하던데 우곡생주가 또 구하기도 쉽고 굉장히 맛이 있다고 해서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 자, 쭈꾸미도 어느 정도 된 것 같으니까 쭈꾸미랑 같이 먹어볼게요.
<laughs> 김밥이 이렇게 터져가지고 잘 집어야 돼요. 아, 고추가 너무 매워서 걱정돼. 음. 일단 맥주 남아있는 거 먼저 해결하고. 짠! 또. 음. 음, 프레쉬해요. 요즘에 너무 헤비한 걸 많이 먹어가지고 좀 그랬는데 확실히 좀 좋아요. 쭈꾸미 먹고. 음, 여긴 진짜 양념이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으아. 소스 찍어서 이제 우곡생주 한번 따서 먹어볼게요. 아, 매워. 음, 이렇게 고무줄로 돼 있고 멋있다. 이거 머리끈으로도 쓰게, 써도 되겠다. 어, 이런 패키지가 너무 고급진 것 같아. 이거는 오, 역시 탁주라 그런가? 안 흔들어도 되네. 어, 향이 확실히 저 그 경탁주랑 느낌이 비슷해요. 너무 맛있다. 약간 얘는, 얘가 조금 더 뭔가 그런 미숫가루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더, 그런 질감이 조금 더 나는 것 같아요. 와, 소스 찍어서 먹어볼게요. 이렇게. 음, 짠! 날벌레 같은 애들이 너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서 방충망 좀, 방충망이 메쉬망 좀 닫아볼게요. 메쉬 청소.
이번에는 얼음 넣어서 같이 마셔볼게요. 너무 맛있다. 음, 여러분. 여러분, 김밥에 하트. 하트. 됐다. 하트, 오리고기 하트, 위에도 하트. 여러분들의 사랑을 가득 담아서 낙지 얹어서 먹어볼게요. 음. 음. 이거 마시고 잘게요. 자.
분명히 주무셨어요. 저는 어제 일정이 조금 빡시긴 했는지 막 정신없이 캠핑장 와서 또 정신없이 밥 먹고 또 정신없이 취해서 자고 하니까 막 아침에 눈을 못 뜨겠더라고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근데 설상가상 아침밥으로 먹으려고 했던 빵을 안 가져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coughs> 저기 숨겨왔던 저의 간식을 커피와 간단하게 먹고 이제 철수를 하려고 합니다. 그대로. 응. 한번 먹었었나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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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다 됐어요. 이거지. 이게 모닝커피지. 아. 이 쌍쌍쌍쌍쌍바 아니야? 아, 이따가 열두 시 넘어서 비 온다더니 하늘이 안 좋아요. 여러분, 갑자기 비가 내려요. 지금 막 서둘러 설거지하고 왔거든요. 얼른 좀 스피드를 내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왜 이렇게 오늘 캠핑은 계속 정신이 없지? 왜 정신이 없냐면 네가 어제 늦게 왔고 오늘 늦게 일어났기 때문이야. <laughs> 겨우겨우 철수했습니다. <laughs> 진짜 여기 지금 흙먼지가 와, 진짜 다음부터 흙바닥 사이트는 안 오는 걸로. 어쨌든 오늘 금대 야영장에서 일 박 했는데요. 너무 지금 지각이거든요. <laughs> 좋았습니다. 여기 바로 세면대 있는 사이트여가지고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제 사이트는 이십일 번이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캠핑에서 만나요. 안녕.